안녕하십니까? 역사의 깊은 울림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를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지금으로부터 약 500년 전 유럽 대륙을 뒤흔들었던 거대한 영적 지각 변동, 바로 종교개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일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안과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은혜로운 이야기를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누시는 것 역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혹시 목숨을 바쳐 지킬 만한 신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구원은 과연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보상일까요? 아니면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일까요? 성경은 우리 신앙의 유일한 권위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들은 500년 전 종교개혁 시대의 중심을 관통했던 뜨거운 화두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것을 넘어 그 시대의 신학적 고뇌가 오늘날 혼란스러운 우리 시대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500년 전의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당장 우리 앞에 놓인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기도 벅찬데 충분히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잠시만 그 생각을 붙잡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종교개혁 시대의 사람들은 죄라는 개념을 매우 분명하게 이해하는 도덕적인 세계관 속에서 살았습니다. 어떤 행동을 앞두고 그들은 이것은 잘못된 일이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심리적인 세계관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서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죠. 이것은 매우 다른 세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의 본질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의 삶의 중심을 정확히 겨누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중세 후기 유럽입니다. 당시 기독교 세계는 거대한 하나의 시스템 아래 있었습니다. 교황과 사제들, 그리고 연옥이라는 구조가 사람들의 삶을 지배했죠. 권위는 교황에게 있었고 구원은 오직 교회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은혜는 세례나 미사와 같은 7가지 성사를 통해 주어진다고 믿었습니다. 특히 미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재현하는 거룩한 의식이었지만 일반 사람들은 라틴어로 진행되는 미사의 내용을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신앙은 이해의 대상이라기보다 그저 참여하고 경험하는 신비로운 의식에 가까웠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제에게 가서 고해성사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고해성사를 하는 사람도 듣는 사제도 그 누구도 죽기 전에 온전히 의로워져서 구원을 확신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지상에서의 삶만으로는 결코 완벽해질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연옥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지상에서 미처 정화되지 못한 죄를 씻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머무는 중간 장소. 사람들은 이 연옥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 기도하고 헌금하고 성지 순례를 떠났습니다. 심지어 면죄부를 사면 연옥에 있는 가족의 영혼을 구할 수 있다는 가르침까지 생겨났습니다. 예수님은 점차 멀고 두려운 심판자처럼 느껴졌고 그 빈자리를 성모 마리아와 여러 성인들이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직접 기도하기보다 마리아나 다른 성인들을 통해 간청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르틴 루터가 살았던 시대의 영적 풍경이었습니다. 루터는 누구보다 경건한 수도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죄를 용서받고 구원의 확신을 얻기를 필사적으로 원했습니다. 때로는 사흘 내내 금식하며 탈진 상태에 이르렀고 자신의 모든 죄를 남김없이 고백하기 위해 하루에 6시간 동안 고해성사에 매달리기도 했습니다. 로마의 거룩한 계단을 무릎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며 주기도문을 외우면 연옥의 영혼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을 믿고 그대로 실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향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흠없는 수도사로 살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극도로 불안한 양심을 느꼈다.
나는 나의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믿을 수 없었다. 나는 죄인을 벌하시는 의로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 그렇다. 나는 그분을 미워했다. 그는 신학교수로서 로마서를 가르치기 위해 밤낮으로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영혼을 오랫동안 두렵게 했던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 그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전까지 루터에게 하나님의 의는 인간이 도달해야 할 불가능한 기준이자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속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던 중 그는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성취해야 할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시는 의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능동적인 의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의였습니다. 이 진리를 깨달았을 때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완전히 다시 태어난 것 같았고 활짝 열린 문을 통해 낙원으로 들어선 기분이었다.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말씀이 그에게 가장 큰 위로와 보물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죄로 가득한 인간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 이 종교개혁의 핵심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인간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신칭의 교리의 핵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저지른 모든 죄와 실수는 지워지지 않는 기록으로 남습니다.
C. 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죄를 없애준다는 이상한 환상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시간은 죄의 사실이나 죄책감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도 종교적인 열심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모든 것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채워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로 전가되었고 예수님의 완전한 의는 우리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위대한 교환입니다. 죄 없으신 분이 죄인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질 때 모든 것이 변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옆에 달렸던 한강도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함께 비난하던 친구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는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었습니다. 선행도 공로도 없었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오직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과 예수님을 향한 믿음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구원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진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혹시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습니까? 과거의 실수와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설명할 수 없는 깊은 두려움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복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빈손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올 필요도 지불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련하신 구원의 선물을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이란 단순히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그분께 나의 삶을 온전히 위탁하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이 진리를 깨닫고 고뇌하던 친구에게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친구여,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아는 법을 배우게. 그분께 노래하며 이렇게 말하게. 주 예수님, 당신은 나의 의이시고 나는 당신의 죄입니다. 당신은 나의 것을 당신에게 가져가셨고 당신의 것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아니었던 것이 되셔서 내가 아니었던 것이 되게 하셨습니다. 종교개혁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전통과 인간적인 가르침에 덧씌워져 희미해졌던 초대교회의 순수한 복음, 그 본질로 돌아가려는 운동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 계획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자가 필요함을 알게 하시며 바로 예수님이 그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어떤 의로움이나 노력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의 옷이 되어 주소서. 나의 모든 자기의의 시도를 포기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